코페르니쿠스가 1543년에 사망을 하고 그의 책 천체의 회전에 관하여라고 하는 책을 뒤에 또 누가 읽게 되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릴레오 갈릴레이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그 책을 접하면서 무릎을 칩니다. 바로 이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그 어떤 책을 읽거나 어떤 부딪힘이 왔을 때 바로 이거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 생전 처음으로 그 생각을 했던 게 아니랍니다. 뭐예요? 그 전부터 그는 그런 생각들을 해왔고 어떤 면에서 천동설이 아니다라고 하는 의심이 싹 트고 있었던 것이고 이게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해왔던 거죠. 내면적으로 또는 바깥의 어떤 자료들이나 자료들을 통해서 자기의 생각들을 계속 싹 틔우고 키워왔던 거죠. 그러다가 어떤 순간에 가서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가르침을 만나거나 아니면 책을 만났을 때 바로 이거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그 사람 속에서 그런 생각들과 사상들과 가치관들과 세계관이 싹 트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계속 무럭무럭 키워왔던 거죠. 그래서 그걸 만났을 때 바로 이거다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갈릴레오도 코페르니쿠스의 책 천체의 회전에 관하여라는 책을 접하기 전부터 그런 생각들을 쭉 해왔던 거죠. 그래서 이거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은 요즘 어떤 생각들을 계속 키워오고 있습니까? 기존에 생각했던 게 아닌 다른 생각 말이죠. 지금 우리 사회가 생각하는 것이 아닌 좀 더 다른 생각 말이죠. 기존에 내가 이렇다 저렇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아닌데 아, 이게 아닐까라고 하는 의심이 드는 뭐 그런 부분, 회의가 드는 부분, 좀 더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계속 자라서 싹을 틔우고 자라나서 계속 키우고 있는 어떤 생각이 있으십니까? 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킬 거고 달라지게 만들 겁니다. 인생을 달라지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있다면 여러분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쨌거나 이 갈릴레오의 손에 이 책이 들려졌고 이 책을 읽고 그는 더욱더 천동설이 아니다, 지동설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게 이르렀던 거죠. 그래서 그는 이 모든 것들을 연구하는 것들을 토대로 별의 전원이라고 하는 책을 냅니다. 별의 전원. 네, 갈릴레오가 내는데요. 세상을 흔드는 두 번째 책이 나왔죠. 교황청은 긴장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또 재밌는 사실은 갈릴레오도 신부가 되고자 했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아까 코페르니쿠스도 신부였다라고 했죠. 갈릴레오도 그랬다는 거죠. 야, 선각자들은 뭐가 달라도 달라요. 신부가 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신앙 고백, 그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 가르침을 내가 평생 몸으로 담아서 해내겠다라고 하는 것을 각오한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시대의 교회 가르침이었던 천동설을 뒤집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고, 또 그것을 뒤집는 용기를 냈다는 것이니까 참 대단하죠. 저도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답니다. 네. 어쨌든 1615년 교황청에서 이단이라고 고발했습니다. 누구를? 갈릴레오.